두뇌 건강 퀴즈의 항목별 기록을 최근 한 달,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단위의 그래프로 보여줍니다. 최근 한 달 사용 기록도 일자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인지능력 검사로 두뇌 건강 상태를 확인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주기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다섯 가지 두뇌 건강 퀴즈로 상식도 익히고 다양한 두뇌 훈련으로 두뇌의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두뇌 건강 퀴즈는 난이도의 선택이 가능합니다. 레벨에 따라 문제의 유형 및 제한 시간 등이 다릅니다. 낮은 레벨은 장소와 관련된 그림 또는 연상되는 힌트를 보여주며, 중간 레벨은 장소와 관련된 설명, 방향, 주변 건물 등으로 위치를 추리하여 찾습니다. 높은 레벨은 갔던 장소의 순서 및 시점과 방문했던 장소를 순차 또는 비순차로 찾습니다. 극한의 난이도에서는 여러 가지 상황을 설명한 후 특정 시점에 대하여 방문했던 장소를 순차 또는 비순차로 찾습니다.
무슨 소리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레벨에 따라 문제의 유형 및 제한 시간 등이 다릅니다.
무슨 소리일까요?
낮은 레벨은 소리와 함께 힌트 그림을 보여줍니다.
알아맞혀보세요.
중간 레벨은 그림 힌트 없이 소리만 들려줍니다. 높은 레벨은 그림자 힌트를 더하여 소리를 순차 또는 비순차로 찾습니다. 극한의 난이도에서는 힌트 없이 소리를 순차 또는 비순차로 찾습니다. 레벨에 따라 문제의 유형 및 제한 시간 등이 다릅니다. 낮은 레벨은 직접적이거나 확대된 그림을 보여줍니다. 중간 레벨은 그림자 또는 모자이크로 변형된 그림을 보여줍니다. 높은 레벨은 직접적으로 보인 여러 그림을 순차 또는 비순차로 찾습니다. 극한의 난이도에서는 그림자로 보이는 여러 그림을 순차 또는 비순차로 찾습니다. 레벨에 따라 보기의 표시 시간 및 제한 시간이 다릅니다. 보기에 나오는 도형, 공, 색깔 및 숫자와 위치 등을 누릅니다. 낮은 레벨은 보기를 계속 보여줍니다. 중간 레벨은 문제 출제 중 보기가 사라집니다. 높은 레벨은 일정 시간 미리 보기 화면을 보여준 후 가려진 상태에서 문제가 출제됩니다.
레벨에 따라 승리의 조건과 제한 시간 및 표시 시간이 다릅니다. 낮은 레벨은 미리 상대의 가위바위보 결과를 보여줍니다. 중간 레벨부터는 상대의 가위바위보 결과를 보여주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순간적인 판단력으로 이기거나 지거나 비기는 조건에 맞게 가위바위보를 누릅니다. 레벨에 따라 제한 시간, 반응 속도가 다릅니다. 낮은 레벨은 단순한 올려 내려만 지시합니다. 중간 레벨부터는 좀 더 복잡하게 올려 내려와 올리지마 내리지마를 섞어서 지시합니다. 레벨이 올라갈수록 반응 속도가 빨라집니다. 레벨에 따라 반응 속도와 두더지가 나오는 유형이 다릅니다. 낮은 레벨은 구멍의 방향을 말하며 두더지가 나옵니다. 중간 레벨은 두더지가 나올 때 신호음이 들립니다. 높은 레벨은 두더지가 소리 없이 나옵니다. 극한의 난이도에서는 두더지가 나오는 구멍과 상관없이 혼란을 주며 나옵니다. 결정하기 힘들 때 방법을 제시해줍니다. 방향, 수, 일에서 사십오의 행운의 수, 시간, 색깔과 해답을 찾기 어려운 질문의 답을 제시합니다. 기관에서 다수의 인원을 교육하기 위한 페이지입니다. 영어 단어와 소리 찾기를 포함한 각종 퀴즈의 문제와 답, 여러 명이 동시에 할 수 있도록 누를 때마다 다른 지시를 불러주는 청기백기, 색칠하기, 연상 그리기, 조각 맞추기, 미로 찾기 등의 여러 활동지를 제공하며 프린트를 할 수 있도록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서비스도 시행 예정입니다. 심신의 안정을 주는 다양한 음악들도 제공됩니다.